안녕하세요, 민짱입니다. 저는 거북이에게 일광욕이란 본능이라 생각했었는데요. 작은 어항일 때는 돌로 육지를 만들어줬었는데 똥꼬는 거의 물속에만 있더라고요. 그나저나 울똥꼬 너무 귀여웠네. 똥꼬의 덩치가 조금 커지고 큰 어항으로 이사할 때 아크릴 육지 쉼터를 달아줬었어요.
또 잡을 게 없는데.
근데 여기도 그닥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크릴 육지의 구멍들 위험해요. 똥꼬에 입이 낀 적이 두 번이나 있었거든요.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같은 건 계단처럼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제가 없었을 때 끼었다면 끔찍했을 것 같습니다. 아크릴 육지를 버리고 다시 돌을 쌓아줘도 일광욕을 안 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따로 빼서 일광욕을 시켜주기도 했었는데 스트레스만 더 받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잔디 육지예요. 아크릴 육지 위에 인조잔디가 깔려 있어요. 똥꼬가 등치도 커지고 발톱도 살벌해졌지만 얼굴은 여전히 귀요미예요. 우선 육지로 올라오는 게 익숙해지게 할 거예요. 먹이 반응이 좋은 똥꼬에게 손가락이나 먹이로 육지에 올라오게끔 유도했어요.
<laughs> 쫄보네, 쫄보.
거기 있잖아, 밑에.
어.
아, 있잖아, 밑에.
꼬가 똥꼬랑 놀지 말래.
아니, 세우자.
해. 귀여워, 똥꼬.
기다리고 있는 것 봐. 안 주는데.
위에서 찍어야겠다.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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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한다.
어, 나왔어. <laughs> 나왔어.
세상.
목만
어, 야, 어, 얘, 얘 탈출하겠는데? 아, 쫄보.
아니야, 몸이 못 나와. 이게 다 커가지고. 에이씨.
똥꼬 밥 줘야 돼. 뿌려줘.
안 샀네.
응. 야, 뭐, 가리지 마라. 야,
네, 으,
야. 확 물어보라.
얘는 움직이는 거에 반응한다고.
물어.
네 앞에 있잖아, 네 앞에.
아니, 똥꼬가 물면은 손가락 안 잘릴걸?
잘리진 않지만 졸라 아프겠지. 체급이 커졌어.
지금 뽀가 지 말고 다른 거 영상 찍지 말래. 똥꼬 올라간다. 밥 먹는다. 맘마 먹는다. 아, 아. 이번엔 언덕으로 잘 올라오고.
육지 위에 먹이도 올려놔 봅니다. 이 방법들은 아크릴 육지에도 써먹었었던 방법이지만 먹이가 없을 때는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와.
하지만 잔디 육지에서는 먹이가 없을 때도 염탐하러 자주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먹이가 딱딱하니까 물에 다, 어, 물에 적셔 먹어야 돼.
물에 적셔 먹어야지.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 똥꼬예요. 시체처럼 몸을 축 늘어뜨리고 있어요.
요즘에는 하루에 몇 시간씩 일광욕을 즐긴답니다. 촬영할 때는 엉금엉금 기어가야 돼요. 일어나서 다가가면 놀라서 도망가거든요. 검색해도 정보도 잘 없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했었는데 걱정거리 하나가 사라져 뿌듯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빠잉!